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네. 자, 소리하고 화면 이상 없으시면 우리 숫자 1번 한번 올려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반갑습니다. 자, 또 밤새 평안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미국이랄지 지금 뭐 어제 중국 끝난 것들도 상당한 강세를 나타내면서 일단 끝이 나서 상당히 좀 뭐 여러 가지 부분들로 <laughs> 네, 오늘 흐름들을 좀 잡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우리나라 증시 상황에서는 약간의 차익 실현성 매물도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어쨌든 미국과 우리나라는 입장적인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제 이제 사실 제가 그 전날은 JP모건을 비롯해서 금융권들의 실적 발표들이 있었는데 순이익은 괜찮았지만 매출이 조금 부진해서 그런 우려감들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이제 좀 다른 쪽의 기업들이 이제 실적 발표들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발표를 했으니까 뭐 금융권의 발표도 좀 있었고, 어제 근데 자, 이제 곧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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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요. 아, 생각보다 뭐 지루하게 시작을 할 것 같아요. 방향성을 봐야 되니까 보도록 하죠. 제가 하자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이라도예요. 자, 255원이니까 200, 지금부터 깝시다. 밑으로 콜 69 깔아서 천천히 250원, 245원, 240원까지 매수, 분할 매수하십시오. 분할. 비중, 콜 비중이 전혀 없는 분은 55원에도 약간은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더 떨어질 수 있는 가격입니다. 예, 더 떨어질 수 있는 가격이에요. 지금 중심값이 지금 나쁘죠. 그리고 여기서 세력 개입 지수만 마이너스로 툭툭 떨어진다 그러면 훨씬 싸게 줄 거예요. 자, 250원 들어오고 있죠. 65원에 매수된 물량 절반 매도합시다. 265원에 절반 매도. 그럼 한 6% 정도 수익일 겁니다. 자, 오, 세력 개입 지수 보세요. 100이 넘어가죠. 네, 93. 자, 200, 265원에 나갔나요? 여러분, 265원에 매도 되신 분들은 알려주세요. 265원에 매도가 되면 알려주세요. 265원부터 일단 265원에 체결되시면 1번으로 좀 알려주세요. 265 됐네. 예. 자, 오케이, 오케이. 그쵸? 270원도 잡아먹고 있습니다. 270원. 조금 조금씩 팝시다. 오늘 이제, 최초 단타 들어간 물량, 지금 우리가 지금 요 하선에 터치가 되면서, 지금 우리가 하선에 터치가 되면서 매수 250원 일단 매수를 해봤고요. 지금 270원까지 일단 팔고 있습니다. 근데 세력개입 지수가 아직도 120이라서 더 세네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 일단 첫 번째 단타는 콜로 진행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매도 문자도 드려야겠지요. 지금 9시 9분 매수 들어간 지 지금 3분, 4분 만에 4분 정도 됐네요. 4분 만에 지금 한 6, 7% 정도? 예. 6, 7% 정도 수익이 나오고 계실 겁니다. 자, 275원. 와, 세력지수 지금 150, 150, 뭐 엄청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275. 자, 이제 콜이 260원의 일부, 그 다음에 255를 노리고 있습니다. 255원을 노리고 있는 중. 아직 하선 터치가 안 됐어요. 아직 하선 터치가 안 됐고, 나스닥 선물도 살짝 밀립니다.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콜. 지금 이제 콜 비중이 적기 때문에, 아까 단타 쳐서 팔아버려서 콜 비중이 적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들이고요. 내려오는 대로 255 좀 담아보죠. 260에는 일부 물량이 지금 매수가 됐을 거고, 자, 이제 255, 250원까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매도를 합시다. 자, 이제 매수된 거 265부터 팝니다. 255 들어왔을 거고, 10원 뛰기만 하죠. 10원 뛰기. 아이고, 10원 뛰기.
자, 270원 매도. 자, <laughs> 자, 그죠? 자, 매도 다 되셨죠? 오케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오전 콜 단타는 마무리입니다. 오전 콜 단타 마무리를 합니다. 275도 잡아먹을 기세네요. 네. 275도 잡아먹을 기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얼마나 잘 하셨는지 확인의 시간. 자, 오늘 4월 17일 오전 단타 수익률 지금 10시 43분인데요. 단타 수익률 한번 올려주십시오. 아까 제가 공식적으로 리딩한 것만 이제 두 번의 콜 단타가 있었고요. 자, 이제 단타 수익률 한번 올려주십시오. 이건 제가 문자까지 다 일일이 다 드려서 두 번 다 문자까지 일일이 생생하게 써서 드렸죠? 쭉 한번 올려주십시오. 쭉 한번 올려주십시오. 자, 최소 두 번 이상 매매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죠? 지금 최소 두 번 이상 매매하셨을 거예요. 두 번 이상. 한번 쭉 한번 올려주십시오. 예, 쭉 한번 올려주십시오. 자, 다음 전략 들어가야 됩니다. 빨리 쭉 한번 올려주십시오. 쭉 올려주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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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네. 쭉, 쭉. 자, 이번에 시간도 그렇고요. 중국 시장의 변수 때문에 아이쿠야, 스마트폰이 떨어져서 때문에.